십일 번 두 함수 에프지에 대하여 H 합성 G 합성 F, 얘가 F를 만족시키는 일 차 함수 에이치엑스를 구해달래요. 자, 그럼 우리는 H 하고서 여기에 G 합성 F를 넣어야 돼. 그럼 G 합성 F는 요 X자리에 F를 집어넣은 거죠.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이 여기 들어간 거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칠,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는 거지. 이게 뭐랑 똑같다? F. 그럼 그때 우리 에이치엑스를 구하고 싶으니까 이 자리 x가 됐으면 좋겠어. 이거 어떻게 하자고 했죠? 치환하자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치환을 해보면, 자, x는 삼분의 t 플러스 이, 그걸 여기다 대입해주면 에이치티는 삼분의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분의 구, 그럼 삼분의 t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. 자, 그럼 우리 이때 어떻게 풀어? 이 t를 x로만 바꿔주면 되는 거였죠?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삼분의 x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.